부처님의 마음 채우는 지혜. 제자, 세존이시여, 사람들이 저를 떠나고 홀로 남을 때 견딜 수 없는 외로움이 찾아옵니다. 그 고독이 너무 두렵습니다. 부처님, 아난다여, 홀로 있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을 만날 기회이니라. 바람은 혼자 불어와 숲을 흔들고 달빛은 홀로 떠서 온 세상을 밝힌다. 제자, 하지만 제 마음은 공허하고 텅 빈 듯합니다. 부처님, 그대 마음이 텅 빈 것은 채워지기 위함이다. 탐욕으로 채우지 말고 자비와 지혜로 채우면 그 마음은 가득 찰 것이다. 제자, 홀로 있어도 더 이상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까? 부처님, 그러하다. 자비의 마음은 곧 모든 존재와 연결되니 그대가 자비로우면 홀로 있어도 온 세상과 함께 있는 것이니라.
부처님의 지혜로 하루를 열고 부처님의 자비로 일생을 사네. 슬로우 슬로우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.